저는 사, 미국 가기 전에 제가 에이비씨디 그 초청 캠프에 있어가지고 저 중삼 때 갔었거든요. 중이인가? 그래서 거기 있던 선수들이 제 나이 또래인 경우도 많았고 저보다 많아봤자 한두 살 이렇게 많았던 캠프였는데, 거기 초청으로 오셨던 코치나 감독분들이 다 고등학교를 맡고 계셨던 분들이에요, 미국에서. 거기서 스카웃을 받아서 엘에이에 있는 몽클레어라는 일단은 고등학교를 갔다가 거기서 전학을 이제 사우스켄트로 가가지고 이렇게 미국에서 이제 유학을 가게 된 거죠.
그,
그때 당시 제 의사가 제일 많이 강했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좀 도와주신 게 많았었어요.
예,
왜냐면은 부모님들은 막 이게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주위 분들은 뭐 반대하는 경향도 되게 많았고요. 찬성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그래도 반대하는 경향이 좀 더 많았었죠.
예,
제가 맨 처음에 갔던 몽클레어라는 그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디비전 제가 알기로는 투에 속해 있던 고등학교였거든요. 근데 그 학교에서 저희가 저 처음 연도 갔는데 저 고일 때 우승했었어요.
음,
그리고 일 년을 더 거기서 다니고 싶고 다른 학교 가고 싶은데 제일 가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좀 더 좋은 선, 미국에 이왕 온 거 더 좋은 선수들과도 좀 게임을 해보고 싶었고, 그 다음에 더 좋은 농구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더 있는 학교를 찾다 보니까 사우스켄트라는 학교를 찾아서 그 학교를 전학을 가게 됐죠. 저는 맨 처음에 갔던 학교에서는 거의 그런 건 없었거든요. 워낙 한국 사, 한국 뭐 유학생도 많았고 워낙 엘에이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눈에 띄게 이런 차별 뭐 이런 거 없었는데, 제가 두 번째로 간 학교는 한국 사람도 그렇게 많이 좀 있던 학교도 아니고, 그다음에 워낙 텃세가 좀 심했어요. 워낙 농구를 잘한다는 선수들만 스카웃을 해서 만든 팀이기 때문에 워낙 프라이드가 강했고, 그래서 좀 선생님이든 코치 감독들이 좀, 좀 인종차별이 되게 심했었어요.
음,
그래서 고이 때까지는 거의 게임도 못했고, 그래서 마지막에 고삼 때 제가 겨우 게임 뛰는 정도였고, 오기는 발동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온다는 말, 말씀도 많이 드렸고 부모님한테.
아,
그리고 좀 공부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해가지고 좀 오기로 막 버티려는 것도 있었는데 오기가 좀 생기다 보니까는 화가 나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혼자 막 그걸 컨트롤 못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많이 좀 힘들었을 뻔했었죠.
막 울고 그랬네.
아, 운 적 있긴 있죠. 아, 너무 속상했을 때 게임은 제보단 제가 아무리 봐도 뭐 객관적으로 봐도 이렇게 봐도 제가 난데 단지 아시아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게임을 안 뛴 적도 있었고.
아,
그때는 좀 많이 놀랬죠. 왜냐면은 더블유비씨에 참가했던 선수들이 지금 현재 다 엔비에이에서 뛰던, 그때 당시만 해도 뛰는 선수들고 지금도 현재 뛰고 있는 선수, 최고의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뭐 코비 브라이언트, 뭐 레지 밀러, 르브론 제임스 뭐 이런 선수, 정말 대스타들이랑 같이 게임을 뛰어서 정말 기뻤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 선수 뭐 리투아니아나 뭐 터키 뭐 이런 데서도 엔비에이 선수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보는 것 자체로도 좋은 건데 그걸 또 게임을 같이 뛸 수 있게 된 기회가 돼서 정말 좋았었죠. 저는 그때 했던 거를 되게 좀 경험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는 게, 언제 제가 이렇게 태어나서 좋은 선수랑 이런 게임을 뛰어보고 보고 라는 이런 분위기를 제가 또 이, 익힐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때 대회를 잊을 수는 없어요. 그냥 평생. 아, 많이 불화했었죠 그때. 특히 같이 뛰던 팀, 팀메이트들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불화했었고, 걔네들 우상이니까 같은 흑인이고 해서. 제가 원래는 그러니까 그때부터 스타팅을 뛰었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그게 준비가 됐었고 계속 연습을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빠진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괘씸한 거죠. 이때 이때까지 연습 다 하고 나서 대표팀을 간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러면 요번 우리나라 우리 학교 시즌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많이 괘씸하다는 생각을 하시고, 뭐 감독쌤이 뭐, 뭐 이해 못하는 부분은 아닌데
요번에는.
요번에는 지금 당장 지금 학교에서 여름 학기 듣고 있어야죠. 팀이랑 같이 연습하면서 가는 게 잘하고 알아, 좋은 경험 되니까. 그래서 갔는데 좋은 경험보다는 푹 휴가가 됐죠. 아, 여름, 여름 휴가 아주 길게 받았죠. 아주. 농구 스타일을 너무 미국적으로 한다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대략 한국 미국 가면 혼나거든요.
음.
한국 스타일로 하지 말라고. 제가 한 사, 오 년을 미국에서 했기 때문에 저는 제 스타일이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나쁜 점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너무 뭐 공격 위주로 하고 일 대 일 위주로 하는 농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는데, 근데 저는 또 제 딴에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은 농구라는 경기가 골을 넣어야 하는 경기이기도 하고 점수차를 많이 벌려야 이기는 경기잖아요. 근데 뭐 우리나라는 뭐 이게 조직 플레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팀 플레이 한다고 맨날 골 돌리고 그러다가 뭐 그런 별의별 소리 다 했잖아. 뭐 석궁 농구 한, 뭐 무슨 화살 농구 한다고 삼 점만 쏜다고 뭐 이런 농구. 근데 그게 좀 틀에서, 우리 저희 나라 좀 틀에서 좀 벗어나기도 해야 되는 게, 너무 이렇게 하나만 치중하다 보니까는 그게 좀 오래 못 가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요번에는 너무 뭐 미국식에 젖어가지고 애가 막 농구를 뭐 이상하게 한다 너무 막 애가 혼자 한다, 뭐 일 대오 농구한다 이러시는데 저는 이때까지 배운 걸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또 저만의 스타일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그것도 많이 먹었죠. 대표팀 들어와서 코치님들도 많이 먹고 왜 엄한 거 아니냐고 욕 많이 먹었죠.
그러니까 약간은 색안경 끼고 보는 것도 있다고 느껴지는 거지. 그런
약간 색안경 끼고 보는 게 좀 심하죠, 저는. 워낙 엔비에이를 보든 대학 농구를 보든 저희 미국 같은 경우는 일 대일 위주로 하는 게 많잖아요. 거의 일 대일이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때까지 보고 배운 게 그거기 때문에 그대로 해, 해왔었고, 그리고 제가 또 미국 가면 또 욕먹는 게 아직도 제가 미국 농구 다 적응한 게 아니에요. 미국 가면 또 한국 농구 한다 욕 많이 먹고 그러거든요, 저는.
어떤 예를 들면.
나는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볼을 잡으면 제 공격을 봐요.
음.
일단 제 공격을 보고 레이업을 올리든 뭘 할 때 미국 같은 경우는 올라서 파울을 얻던 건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패스 올라서 누가 오면 붙이면 빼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올라가고 자기, 그러니까는 팀이긴 팀이지만 개인적인 이런 거를 많이 가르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좀 힘들죠. 이게 한국 농구가 또 조직적인 플레이를 워낙 많이 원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또 조직을 원하지만은 또 그 외에 또 일 대일을 하는 이런 원오원 농구를 원하기 때문에.